안녕하세요. 허리케인입니다. 오늘은 엔피씨라는 종목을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피씨는 십이월 이십일일 날 저희 조건 검색에 어, 걸렸던 종목입니다. 십이월 이십일일 날 엔피씨가 어, 거래량이 거의 사천사백만 정도, 거래 대금이 삼천팔백억 정도 해서 상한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날 진입을 못하고 그 다음날, 어, 어저께죠. 이십이일 날 수요일 날, 어, 분할로 해서 매수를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조정을 줬는데 어쨌든 분할로 매수를 해서 제가 매수 단가가 지금 종가가 구천오백 원에 끝났지만 저는 한 구천삼백칠십 원 정도의 분할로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쯤 시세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어, 삼 분봉으로 보시면 지금 뭐 아홉 시 십오 분서부터 어, 슈팅이 나와줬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조정을 준 뒤 다시 한번 더 슈팅을 줘서 제가 원하는 목표가 십 퍼센트 정도까지 충분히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일봉으로 분석을 해보면요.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불기둥 떠 있는 상태에서 봉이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. 삼십삼 일선 세력선 위에서 역시 안착했고, 스토캐치 슬로우선을 보더라도 약 오십사에 육십사, 십 정도의 갭이 벌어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충분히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주봉으로 보더라도 주봉상에서도 역시, 어, 오십이 주 신고가 거의 돌파하는, 어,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오십이 주 신고가에 있고, 일봉상으로도 저희가 원하는 그런 조건에 충분히 만족을 했기 때문에, 어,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엔피씨 같은 경우에는, 어, 제가 trailing stop을 십 퍼센트 걸어놨는데 십 퍼센트를 좀 오버해서 돌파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백오십만 원 정도를 베팅을 했는데요. 수익률은 약 십 점 육공 퍼센트, 그 다음에 실현선익은 약 십육만 오천 원 정도, 어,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어, 늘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자신이 있을 때, 자신이 있을 때 베팅 금액을 좀 높이시고요. 연습하는 동안에는, 어, 단주로 한 주 한 주씩 연습을 하셔가지고, 어, 내 것이 됐을 때, 어, 나만의, 어, 그런 원칙이나 기준이 섰을 때, 어, 그때 과감하게 한번 베팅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. 엔피씨라는 종목 지금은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 십 퍼센트 충분히 주고 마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